안녕하세요. 진주교회 이명관 목사입니다. 주일 잘 보내셨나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중요시합니다. 특히 요즘은 남자들도 화장하는 시대라고 할 정도로 외모를 중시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외모에 집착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외모보다 더 중요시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중심입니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사울의 교만, 탐심, 허영 가득한 마음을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울을 왕으로 세워 놓으실 수 없으셨습니다. 이제 사울이 아닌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들 중 한 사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새로운 왕이 될 겁니다. 베들레헴에 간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들을 볼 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용모가 좋은 아들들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라고 했습니다. 사무엘은 듬직하고 훌륭한 외모를 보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용모나 키, 즉 외모보다 더 중요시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것은 바로 여호와를 향한 중심입니다. 교만한 마음, 허영심 가득한 마음, 탐심의 마음이 우리 중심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겸손하려는 마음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바른 중심을 더 중요시하게 하소서. 두 번째, 가족 모두가 중심을 잘 잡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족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보여지는 것에 흔들리지 말고 마음의 중심을 잘 잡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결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